어렵게 하지 말고.
자, 오늘은 신경계와 호르몬 마무리 내용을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가 호르몬의 종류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지, 그지? 그래서 내분비샘의 이름과 그 다음에 호르몬, 그 다음에 그 호르몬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 번만 더 연습을 해봅시다. 너무 중요하니까. 자, 뇌 속에 있는 뇌하수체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 생장 호르몬이야. 그럼 어떤 역할을 담당해? 생장. 그 다음에 갑상샘 자극 호르몬이라는 게 있지, 그지? 그러면 이 호르몬은 어디를, 와, 이거 갑상샘이라는 요 이름을 두들겨, 그지? 자극을 시키면 티록신 분비가 갑상샘에서 나오지, 그지? 그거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항이뇨 호르몬은 뭡니까? 수분 재흡수 촉진이야, 그지? 음식을 우리가 너무 짜게 먹었어. 그러면 수분이 어떻게 돼? 몸 안에 많이 필요하지? 그래서 수분 재흡수를 촉진하는데 콩팥에서 일어납니다. 그럼 티록신, 갑상샘에서 티록신, 세포호흡 촉진을 담당하고요. 그다음 부신에서 아드레날린이야, 그지? 세 가지. 심장박동 촉진, 혈당량 증가, 혈압 상승. 그지? 요 세 가지 너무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자에서 분비되는 인슐린이야, 그지? 좀 구체적으로 베타세포라는 게 있는데, 그건 고등학교 가서 할 거고, 인슐린은 뭡니까? 포도당을 뭐예요? 글리코젠으로 합성을 하고, 그 다음 글루카곤은 포도당을 글리코젠으로 분해를 하지, 그지? 아니, 뭐야. 뭐라고 했니, 지금? 아니, 글리코젠을 포도당 합성하지. 화면이 바뀌어서 좀 제가 당황했습니다. 이해해 주세요. 자, 그래서 이어서, 자, 요 부분을 마무리를 할게요. 자, 신경계와 호르몬이야. 호르몬의 과잉이나 부족에 의해서 여러 가지 병이 나타난대요. 맞지? 그래서 생장 호르몬이 너무 부족해. 그러면 당연히 생장이 안 될 거 아니야, 그지? 키가 정상인에 비해서 매우 작아요. 그러면 이런 분들은 뭘 하면 됩니까? 병원에 가서 생장 호르몬 요법은 주사를 맞으면 돼, 그지? 그러면 병원에서 잘 처리해 줍니다. 아니면 키가 커 약 먹어도 되지, 그지? 그다음 과다 거인증, 키가 정상인에 비해서 매우 큽니다. 매우 큽니다. 매우 큽니다. 그 다음에 또 해야 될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면 말단비대증. 네. 네.
자, 그래서 키가 아유, 이거 뭐 중간에 이러면. 자, 말단비대증은 입술과 코가 두꺼워 얼굴 모습이 변하고 손과 발이 커집니다. 이거 말단비대증. 그 다음 티록신, 갑상샘 기능 저하증. 똑바로 앉아주세요. 누구 잡니까? 피로, 아, 이거 너 지금 갑상선 기능 저하증인가? 쉽게 피로해지고 추위를 잘 타며 체중이 증가한다. 조금 얘기해도 상관없어. 그 다음에 갑상선 기능 항진증, 맥박이 빨라지고 눈이 돌출되고, 그지? 체중이 감소합니다. 이런 내용이 갑상선 기능이 너무 잘 일어난다는 얘기야, 그지? 근데 인슐린 이거 되게 중요하잖아. 집안에 당뇨병 환자들 좀 있지? 쉽게 피로해지고 체중이 감소하고 오줌에 당이 섞여 나오며 심한 갈증을 느낀다. 이게 당뇨야, 그지? 혈액 안에 포도당의 농도가 너무 높은 경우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요거 몸속의 수분량 조절, 아니, 여기 마저 하고 합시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항상성이야, 그지? 항상성. 항상성은 외부 몸 안팎의 환경이 변해도 적절하게 반응하여 몸의 상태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건데, 이 항상성 조절 중추는 어디라고 얘기했습니까? 항상성 조절 중추는 어디예요? 간뇌의 시상하부입니다. 조절 중추, 간뇌의 시상하부, 간뇌의 시상하부. 그래서 몸 안팎의 환경이 변해도 적절하게 반응하여 몸의 상태를 일정하게 유지하는데, 얘 신경만 작용하는 게 아니야. 누가 협동을 합니까? 신경과 호르몬이 서로 협동해서, 그지? 외부 환경이 변해도 우리 몸 안에 상태를 항상 일정하게 유지를 시켜주지, 그지? 그래서 이 항상성 조절 세 가지가 체온, 그 다음에 혈당량, 그 다음에 체액의 농도를 우리가 유식한 말로 뭐라고 얘기하니? 삼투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항상성 조절이 됩니다. 윤자가 너무 에어컨을 많이 틀었어, 그지? 춥잖아, 그지? 그럼 간내의 시상하부가 이걸 감지하고, 그지? 야, 너 체온이 떨어지고 있더라, 높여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 그지? 그래서 항상 지금 이 항상성 조절 이제 중추가 되는 부분은 간뇌라는 정도는 좀 꼭 외워두세요. 간뇌, 간뇌. 위치가 어딘지도 기억나죠? 자, 그 다음에 체온 조절.
체온 조절하고 이제 혈당량 두 개만 하면 끝나. 그지? 자, 그러면 어떤 주변 환경이 놓여질 거 아니야. 그지? 체온이 낮아지는 것부터 합시다. 낮아지는 게 어려워서. 체온이 낮아짐을 어디가 감지한다? 간뇌라는 부분이 감지를 해. 그지? 그러면 이 간뇌에서 야, 너무 추워. 그지? 그죠? 에너지를 만들어내라 하고 뇌하수체의 명령을 딱 내려주지. 그지? 뇌하수체를 자극을 쫙 시켜주면 뇌하수체에서 누가 분비됩니까? 갑상샘 자극 호르몬의 분비가 증가하지. 그지? 그래서 이 뇌하수체의 갑상샘 자극 호르몬 보통 알파벳으로 FSH라는 놈이야. 그지? 요 놈이 갑상샘을 막 자극을 하면 여기에서 누가 분비됩니까? 누가 분비된다? 티록신 분비가 증가하고 세포호흡 촉진이야. 그지? 얘들아, 항상 우리가 추운 환경에 놓이면 어떻게 됩니까? 몸 안에서 만드는 에너지 양은 많아야 돼. 그지? 열 발생량이 증가해야 되고 열 방출량은 어떻게 돼야 됩니까? 감소해야 되지. 그지? 자, 그래서 열 발생량 증가는 세포호흡 촉진, 근육 떨림, 이건 발생량을 증가시키는 거고, 그 다음에 방출량을 감소시키는 거는 뭐야? 피부 근처 혈관 수축에 대한 내용이야. 그지? 피부 혈관, 그치? 피부 근처 혈관의 수축, 이런 내용들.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지금 빨간색과 파란색이 있는데 빨간색은 신경의 작용 경로고 그 다음에 파란색은 뭐야? 호르몬, 그치? 호르몬의 작용에 의한 순서다라는 걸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니? 자, 다시 한번 강조를 하지만 일단은 추워졌어, 그치? 그럼 간뇌가 추움을 감지한다. 어디가 감지한다? 간뇌. 그치? 간뇌가 감지를 한 다음에 자, 여기서 안 되겠다, 야, 열, 자, 보일러 떼라! 이렇게 명령을 해, 그지? 그러면 간 뇌하수체를 자극시켜서 뇌하수체에서 갑상샘 자극 호르몬이 분비되고 갑상샘이 자극을 받으면 여기서 누구야? 티록신. 티록신 중요하다고 그랬지? 티록신 세포호흡 촉진 꼭 외워두세요. 티록신, 티록신 세포호흡 촉진. 그래서 열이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너희들 추우면 달달달달달 떨잖아, 그지? 근육 떨림. 이거는 발생량을 증가시키는 거고요.
그 다음 버리는 양, 방출량이지, 그지? 방출량. 그래서 너희들 피부 근처의 혈관을 보면 더울 때는 어떻게 돼? 피부 근처의 혈관이 확장이 돼, 그지? 그래서 얼굴이 벌게지지. 왜? 혈액의 이동량이 많아져서, 그지? 근데 추울 때는 피부 근처 혈관이 수축을 하잖아, 그지? 그래서 벌해지지, 그지? 벌게지냐? 벌해지냐? 그 다음에 정상 체온보다 너무 높아. 야, 온도가 너무 높다! 하면 체온이 높아지잖아. 그럼 또 누가 딱 감지를 합니까? 그 안내 시상하부. 그래서 감지해서 피부 근처 혈관 확장이나 땀 분비가 어떻게 된다? 증가하고 당연히 열 방출량이 증가해지면서 체온이 낮아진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체온 조절 뭐 특별한 내용 없습니다. 맞죠? 그래서 상식적으로 차근차근 알아두시면 되고, 더울 때 방출량 증가, 더울 때 방출량 증가, 추울 때는 발생량 증가, 방출량 감소. 그래서 근육 떨림이나 세포호흡 촉진, 열 발생량 증가. 이거는 무슨 내용입니까? 얘는 이제 열 발생량 증가에 대한 내용이지. 아, 오늘 아침이라 그런지 말이 너무 많이 버벅거리는데, 그죠? 피곤도 하고. 자, 이제 하나 남았네. 자, 일단 혈당량 조절이야, 그지? 얘들아, 너희들 어떤 사람이 윤자야 당뇨병이 걸렸는지 알아보기 위해서는요, 무엇을 하면 됩니까? 당뇨병. 자기 오줌 맛보면 돼, 그지? 단맛이 나면 당뇨야, 그지? 자, 그래서 혈당량은 뭐로 이해하면 편하니? 우리 몸 안에 있는 체액의 농도야, 그지? 누구의 농도입니까? 포도당의 농도야, 그지? 포도당의 농도입니다. 자, 그래서 인슐린 되게 중요하잖아, 그지? 그래서 인슐린은 하는 역할이 간에서 포도당을 글리코젠으로 합성을 해, 그지? 그래서 자, 요거 1번 포도당을 글리코젠으로 합성한다. 두 번째는 세포에서의 포도당 흡수를 촉진시키지, 그지? 그러니까 세포에서 포도당을 많이 땡겨와, 윤재야, 맞냐?
네.
그러면 혈액의 포도당 농도는 낮아지게 되겠지, 그지? 이렇게 해서 혈당량을 어떻게 한다는 얘기입니까? 낮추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혈당량이 낮으면 어떤 때야? 운동이야, 그지? 그러니까 얘들아, 혈당량이 높아질 때는 뭐 할 때야? 밥 처먹을 때, 그지? 아, 식사할 때. 그 다음 혈당량이 낮을 때는 운동할 때야, 그지? 그러면 자, 운동을 계속하게 되면 당이 부족해, 그지? 그래서 자, 이자에서 뭐가 분비되니? 글루카곤. 헷갈리지 마세요. 글루카곤이 분비되어서 어디가 표적기관이야? 간에서 글리코젠을 포도당으로 분해를 시키는 거지, 그지? 간에서 글리코젠을 포도당으로 분해시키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자에서 글루카곤 분비, 간에서 글리코젠을 포도당으로 분해하여 혈액으로 내보낸다. 그러면 혈당량이 어떻게 됩니까? 혈당량이 높아지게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래서 이자에서 글루카곤 분비, 간에서 글리코젠을 포도당으로 분해하여 혈액으로 내보낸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지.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얘들아, 이자가 제일 중요해. 자, 이자에서 뭡니까? 인슐린은 혈당량 감소, 글루카곤은 혈당량 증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또 우리가 얘들아 여기에 이런 내용이 나와 있어. 몸속의 수분량 조절. 자, 수분량 조절하는 게 무슨 호르몬이라고 그랬습니까? 항이뇨 호르몬이야. 땀을 많이 흘리게 됐어요. 그럼 몸속에 수분량이 감소했어요. 그러면 뇌하수체에서 어떤 놈이야? 항이뇨 호르몬 분비가 촉진되지, 그지? 항이뇨 호르몬 하는 역할 뭐라고 그랬어? 콩팥에서 물의 재흡수를 촉진합니다. 그럼 오줌의 양이 감소하지. 그러면 소량의 진한 오줌이 만들어져, 그지? 적은 양. 일단 물의 양이 적어지면 진해진다. 이렇게 이해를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까? 또 이렇게 보니까 별거 없어 보이네. 됐나요? 자, 그러면 기본 문제만 마무리를 하고 남은 시간은 이제까지 배웠던 거 좀 암기하는 시간을 가져. 외워야지 문제가 풀려. 누차 얘기하지만. 자, 그러면 호르몬, 자, 문제 풉시다. 넘기세요. 오른쪽. 벌써 다 풀려있나? 자, 성장기에 생장 호르몬이 과다하게 분비되어 키가 비정상적으로 커지는 호르몬 관련 질병을 우리가 무슨 증이라고 얘기했습니까? 거인증이라고 얘기했지, 그지? 거인증. 그 다음에 티록신이 과다하게 분비되어 눈이 돌출되고 체중이 감소하는 호르몬 관련 질병을 우리가 이거 뭐라고 얘기했어? 갑상샘 기능 무슨 증이야? 항진증이라는 게 되지, 그지? 갑상선 기능 항진증. 그 다음 몸 안팎의 환경이 변해도 적절하게 반응을 하여 몸의 상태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성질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거를 항상성이라고 얘기를 하지, 그지?
그 다음에 더울 때 피부 근처 혈관이 어떻게 됩니까? 더울 때는 피부 근처 혈관이 넓어지잖아. 그지? 확장이 되고요. 추울 때는 피부 근처 혈관이 어떻게 됩니까? 수축이 되겠지. 그지? 수축. 그 다음에 혈당량이 높을 때 이자에서 누가 분비됩니까? 인슐린이 분비되고요. 혈당량이 낮을 때는 이자에서 뭐가 분비됩니까? 글루카곤이라는 친구가 분비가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럼 다음과 같은 호르몬 분비 이상으로 나타나는 질병을 선으로 연결하십시오. 티록신은 세포 촉진이야, 그지? 근데 얘가 부족하니까 갑상샘 기능 저하증이라는 게 생기고, 인슐린 부족이면 당뇨지. 생장 호르몬이니까 상식적으로 생장이 안 되잖아. 그럼 무슨 증? 소인증. 그 다음에 성장기 이후에 생장 호르몬의 과다 분비, 말단 비대증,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보기는 추울 때와 더울 때 우리 몸에서 체온 조절하는 작용이다. 추울 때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작용이야. 아우 추워 하면 달달달달달 떨지, 그지? 그 다음 땀 분비 아니지. 피부 근처 혈관이 확장 아니지. 피부 근처 혈관이 수축이 됩니다. 그 다음 열 발생량이 증가해야 되니까 세포 분비가 증가하여 세포호흡이 촉진된다. 맞지? 그래서 정답은 기역, 리을, 미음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열 방출량이 증가하는 거는 당연히 땀을 많이 분비시켜야 돼. 니은, 디귿. 맞죠? 자, 그 다음에 이자예요. 이자. 자, 오른쪽 그림은 이자에서 분비되는 호르몬 A와 B의 작용을 나타내는 것이다. 호르몬 A와 B의 이름을 쓰세요. 혈당량 증가 누굽니까? 글루카곤. 그 다음에 B는 뭐가 됩니까? 인슐린. 맞죠? 자, 그 다음에 혈당량이 높을 때 이자에서 호르몬 누가 분비되니? B가 분비되고요. B가 분비되고, 그 다음에 뭐를? 포도당을 글리코젠으로 합성을 하지, 그지? 누가? 인슐린이, 그지? 인슐린이. 그 다음에 혈당이 낮을 때는 이자에서 호르몬 A가 분비가 되어서 간에서 포도당 글리코젠을 포도당으로 분해하여 혈액을 내보냅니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네. 됐습니까? 어렵지 않지요. 그러면 여기까지.